다 같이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같이 봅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하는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아멘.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오시는 거예요. 오시는 걸 보고 자기 제자들에게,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봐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제물로 죽으려고 오신 분이다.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표현했지요. 그리고 또 말하기를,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한 분 있다. 내 뒤에 온다는 얘기는 나보다 동생이다 그 말이죠. 나보다 늦게 태어났다 그 말이에요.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나보다 앞섰다. 이건 말이 앞뒤가 안 맞는 말이에요. 나보다 동생인데 늦게 태어났는데 나보다 먼저 계셨다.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 내 동생은 무조건 나보다 늦게 태어나는 거지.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섰다. 그분은 나보다 원래 앞서 계신 분이다. 그 말은 하나님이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을 몸을 입고 오셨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 뒤에 태어나셨는데 나보다 먼저 계셨다. 원래 내 앞에 계셨던 분이다. 그분은 하나님인데 우리를 위하여 제물 되시려고, 어린 양이 되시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다. 정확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표현을 했던 세례 요한. 그 세례 요한에게 사건이 생겼습니다. 우리 같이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같이 보죠. 시작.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이까.
아멘. 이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혔어요. 감옥에 갇혀가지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다 듣고 제자들에게, 야, 너 가서 너네들 여쭤봐. 예수님께 여쭤봐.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당신이 메시아 맞습니까? 아니면 다른 분이 오시는 겁니까?
이 말은 자기가 정확하게 예수님을 설명해 놓고 소개해 놓고 나서는 지금 세례 요한의 마음이 헷갈리는 거예요. 이분이 구원자 맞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헷갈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헷갈렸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걸 다 들은 거예요. 병 고치셔? 장애인이 고침받았다고? 장님이 눈 떴다고? 벙어리가 말했다고? 죽은 자가 살아났다고? 제자들을 가르치신다고? 어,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귀신 떠나가고 그거야? 뭐 딴 거 없어? 그건데요. 제자들 가르치시고 병 고치시고 복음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그거야? 뭐 딴 건 없냐? 그게 단데요. 그래? 가서 여쭤봐. 그분이 메시아 맞나? 아니면 다른 분을 기다려야 되나? 여쭤봐. 왜 이 질문을 했느냐? 세례 요한은 자기가 회개하라고 선포할 때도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모였어요. 바리새인, 사두개인, 군인들까지 다 모였어요. 자기가 광야에서 외치는데 어마어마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세례를 받았어요. 아, 예수님이 오셨으면 구원자면은 내가 모인 것보다 열 배, 백 배, 천 배로 모여야지. 내가 할 때 만 명 모였으면 십만 명, 백만 명이 모여야지. 내가 모인 거하고 비슷해? 내가 올 때보다 덜 모였어? 그럼 무슨 메시아가 그래? 아, 그리고 로마가 우리나라를 지금 침략하고 있잖아. 뺏어가고 있잖아. 그럼 메시아가 왔으면 뒤집어 엎어가지고 로마 사람을 쫓아내야지. 아, 헤롯 왕이 틀렸잖아. 헤롯 왕이 동생의 부인하고 살고 있었어요. 이건 잘못된 거니까 세례 요한이 말한 거예요. 당신이 아무리 왕이라도 동생 부인 데리고 사는 건 안 된다. 어떻게 그렇게 하냐. 본을 보여야지. 그 말 했다가 옥에 갇힌 거예요. 아니, 저런 잘못된 왕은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이 오셨으면 뭔가 박살을 내셔야지. 어떻게 그냥 있어 그대로. 자기 생각에 헷갈리는 거예요. 메시아가 왔으면 나하고 달라야지. 메시지를 뭐라고 전하시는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건 내가 하던 건데 메시지가 나하고 똑같으냐? 아, 좀 달라야지. 메시아는 어떻게 나하고 똑같으냐 메시지가. 아, 그분이 하나님이야? 어떻게 그래?
야, 가서 여쭤봐. 정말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아니면 다른 분이 또 오십니까? 헷갈려가지고 사람을 보낸 거예요. 보냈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가서 여쭤봤겠죠. 저 우리 선생님이요, 저기 선생님이 메시아 맞냐고 그러는데요. 다른 분이 또 오시냐고 그러는데요. 예수님이 사 절 하반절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시작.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너네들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얘기해줘. 맹인이 본다고, 못 걷는 사람이 걷는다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는다고, 못 듣는 사람이 듣는다고, 죽는 자가 살아난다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그거 다 아는 건데? 그거 다 알지. 이스라엘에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 지금 다 아는 건데? 그 얘기 가서 해주려는 거예요. 그 얘기가 왜 하라고 그러지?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사람이 복이 있다. 그러니까 실족하면 복이 없다 그거지요. 실족하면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이 없다는 거예요. 절대 실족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건 또 무슨 말이야? 그 정도는 요한 선생님 다 아시는데? 다 아는데 그 얘기를 봐서 뭘 또 하라 그래? 이건 무슨 말이냐? 가서 그대로 전해줘라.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이거는 이사야에 있는 말씀이에요. 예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전해주어라. 누가 메시아냐? 예언대로 오셔서 예언대로 사시다가 예언대로 가시고 예언대로 다시 오시면 그분이 메시아라 그 말이에요.
아멘.
메시아는 말씀대로 오시는 분이에요. 이 구약이라고 하는 말씀은 천오백 년 동안 기록이 된 거예요. 천오백 년 동안 기록된 말씀이 예수님에게 와가지고 다 이루어진 거예요. 한 가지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 두 가지가 이루어진 게 아니라 열 가지가 이루어진 게 아니라 백 가지가 이루어진 게 아니라 수백 가지가 다 이루어졌다 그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한 가지가 이루어져도 기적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예언, 베들레헴에 탄생한다, 한 가지만 이뤄도 기가 막힌 일인데, 그뿐만 아니라 처녀의 몸에 탄생하고 나사렛에서 자라시고 제자들과 어떤 일이 있고 어떻게 설교하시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전부 다 구약에 나와 있는 인물들, 성막의 모든 식양들, 모든 가구들, 모든 절기들, 모든 게 전부 다 예수님이라 그 말이에요. 제물도 예수님이고 구약 자체가 다 예수님이에요. 그 말씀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이거는 이거는 기적 가운데 기적 가운데 기적이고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서 말씀대로 그 일이 이루어진다고 전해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구원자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구약에 예언되는 그대로 나는 와서 그대로 지금 내가 하고 있다. 말씀들이 다 이루어지고 있다고 전해 주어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말씀을 모르면 실족하는 거예요. 말씀을 모르니까. 말씀을 알아도 내 생각이 앞서면 실족하는 거예요. 아, 무슨 메시아가 저래. 아, 메시아가 오면 뭐 좀 뒤집어 엎어야지. 나하고 똑같으면 어떡해. 열매가 더 커야지. 무슨 메시아가 저래. 내 생각이 앞서면 실족된다 그 말이에요. 오늘날도 마찬가지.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을 안 믿느냐? 아, 무슨 메시아가 십자가에서 죽어. 말도 안 되지. 그게 무슨 메시아야. 성경이 뭐라고 되어 있는지는 보지도 않고 생각하지도 않고 자기 생각이 앞서니까 메시아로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도 유대인들 가운데 정말 성경을 면밀히 연구하는 사람들은 성경을 통해서 진짜 이분이 말씀대로 오셨네. 말씀대로 사시고 말씀대로 가셨네. 이분이 메시아 맞네. 그러니까 유대인들 가운데도 성경을 제대로 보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그냥 생각만 가지고 아니야, 죽은 사람이 무슨 메시아야, 이렇게 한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은 네가 말씀을 믿지 않으면 실족한다. 말씀을 믿어라. 세례 요한은 위대한 사람이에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다. 왜? 예수님을 직접 소개한 사람이에요. 이분이 메시아다. 구약에 나와 있는 모든 예언자는 메시아가 온다, 구원자가 온다, 하나님의 아들이 온다, 온다고만 얘기했어요. 근데 정확하게 세례 요한은 이분이 메시아라고 소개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큰 사람이에요. 그랬던 그가 자기 생각이 앞설 때에 그도 넘어질 뻔했어요.
사람은 생각이 앞서면 넘어지는 거예요. 말씀이 앞서야지 실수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날은 예수님에 대해서 실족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날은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는 알고 많은 사람이 믿어요. 아직도 예수님을 잘 모르는 사람은 믿지 않죠. 뭐 죽은 사람이 어떻게 메시아야? 이래가지고 안 믿는 사람은, 실족하는 사람은 복이 없는 건데, 이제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예수님 때문에 실족하진 않는데, 예수님 믿은 다음에 하나님에게 실족하는 사람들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하나님에게 실족하느냐? 첫 번째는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예수님 믿는데 삶이 너무 어려워. 너무 힘들어. 아, 뭐 이렇게 힘들어. 하나님이 복 주신다며, 은혜 주신다며, 왜 이렇게 힘들어? 너무 힘들어. 그래서 실족하는 거예요. 믿음은 뭐해? 이렇게 힘든데. 또 어떤 사람은 뭐 힘든 건 오케이. 근데 비교라는 거야, 비교. 이 사람은 안 힘든 것 같아. 저 사람은 굉장히 평안해. 아유, 막 건강하고 그냥 막 집안도 잘 되고 애도 좋은 대학 가고 막 너무 그냥 좋은데 나는 진짜 왜 이렇게 힘들어. 다 고생하면 괜찮은데 나만 힘들면은 열받는다 그 말이야. 비교가 되니까 나는 더 힘들어. 나는, 나는 진짜 힘들어. 또 한 가지 이유는요, 뭐 고난이 되고 비교도 되고 뭐 그것도 문제겠지만은 기도가 응답이 안 와. 아, 좀 어려워도 비교가 되어져도 응답만 딱딱 떨어지면 그러면 뭐 괜찮은데, 아니 응답이 안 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삐치는 거예요. 아, 삐치는 거를 시험 들었다 그래요. 아, 기도해도 뭐 안 되고 응답도 안 오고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첫 번째 이유가 고난이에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같이 읽죠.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시편 기자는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래요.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 신앙이 성장합니까? 어려울 때 성장합니까? 형통할 때 성장합니까? 언제 더 겸손해집니까? 형통할 때 겸손해집니까? 어려울 때 겸손해집니까? 하나님은 우리 신앙 성장을 위해서 때로는 어려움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형통할 때는 잘못하면 교만해지기 쉬워요. 하나님은 교만한 걸 아주 싫어하세요. 마귀가 교만해서 마귀가 된 거예요. 하와도 교만해지려는 마음에 선악과를 먹은 거예요.
하나님은 교만을 싫어하시는 거예요. 우린 고난을 통해서 겸손해지고 신앙이 성장하게 되고, 그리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아, 그게 그 뜻이었구나. 읽을 때는 잘 몰랐는데 어려움을 통해서 그 말씀을 알게 되는 거예요. 부모님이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 너도 애 낳아서 키워봐라. 그거는 애 낳아서 키워볼 때까지 무슨 말인지 몰라요. 애 낳아서 키워봐야 아, 그 말이 그 말이구나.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럼 고난은 오케이. 가끔 고난을 주시는 것은 나에게 성숙하게 하시려고 주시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비교해 보니까 너무 저 사람은 정말 평안하고 막 정말 저 사람은 너무 형통하고 나는 좀 너무 힘들고 왜 나만 이렇게 고난이 심하냐, 나는 왜, 난 특별히 심하냐, 난 정말 왜 어려움이 많냐, 이제 그렇게 비교할 때가 있는 거예요. 어, 크게 비교한 사람이 바로 베드로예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너는 나중에 네가 원하지 않는 죽음을 죽게 될 거야. 이 말은 순교한다 그 말이죠. 순교하는 거 물론 뭐 영광이지만 쉽지 않은 거죠. 그런데 너는 그렇게 죽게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갑자기, 이거는 사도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이 아니고 사도 요한을 보고 예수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저는 순교한다고 치고 이 사람은요, 이 사도 요한은요 부잣집 아들이에요. 그리고 예수님 품 안에 안겨있던 사람이에요. 밥을 먹을 때도 예수님 옆에서 쫄랑쫄랑거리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남자들은 좀 그런 남자 싫어하잖아요. 아이 저거 뭐야 저거. 어, 어. 근데 하여튼 뭐 그렇게 좀 막, 막 아, 예수님 앞에서 막 요러고, 그 가뜩이나 평상시 좀 마음이 불편한데 또 부잣집 아들에다가 내 생각에 잘생겼을 것 같아요. 어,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아 얘는요, 저는 순교당하고 얘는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무르게 하고자 할지라도 다시 오시는 것은 이천 년 뒤의 얘기예요. 언젠지 뭐 야 요한이 이천 년을 살면 너하고 무슨 상관이야? 너 네 일이나 해. 왜 남하고 비교하고 앉아있냐? 너 네 일만 해. 남 신경 쓰지 말고 신경 꺼. 내가 다시 올 때까지 요한을 살려두든 말든 그건 나하고 요한과의 관계고 넌 네 일만 하면 되는 거야. 네 일만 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비교하기 때문에 인생이 자꾸 어려워지는 거야. 인생이 힘들어지는 거야. 사람마다 사명이 다 달라요. 은사가 다르고 재능이 다르고 받은 양이 달라요. 다 달라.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역할이 다 다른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하나 받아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있고 열 개 받아가지고 놀고 앉아있는 사람이 있다 그 말이에요. 옆에서 볼 때는 열 개 받은 사람이 놀고 앉아 있어도 많이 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사람이 보고 비교하지 마라. 너만 그냥 열심히 해라. 왜 남하고 비교하고 앉아있니? 하나님은 비교하지 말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 그들의 삶도 다 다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아멘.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고, 여호수아, 많은 사사들, 많은 왕들 믿음으로 이기죠. 의를 행하기도 한다. 우린 다 죄인인데, 입다 같은 사람 정말 죄인이었는데, 아, 그런데 의로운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의로운 일을 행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약속들을 받은 사람은 뭐 깔려있죠. 사자의 입을 막은 사람은 다니엘이고, 불의 세력을 이긴 사람은 다니엘의 친구들이 용광로에 들어가서도 안 죽었지요. 칼날을 피한 사람은 엘리야죠. 사람을 죽이려고 왔는데 온 사람들이 다 죽는 거죠. 온 사람이 죽는 거죠. 칼날을 피하기도 하고, 연약한 가운데 강해진 사람은 드보라, 기드온. 약한 사람들이 강하게 되어서 나라를 이기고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서 그들을 이기기도 하는 거죠. 삼십오 절 시작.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으며
그러니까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를 부활로 받았다. 수넴 여인, 사르밧 과부, 애가 죽었는데 다시 산 거예요. 거기까지는 우리가 볼 때는 승리예요.
와, 승리, 멋있다, 믿음, 할렐루야, 너무 좋은데 그 다음서부터는 우리가 볼 때는 승리 같지 않은데 요거를 믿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을 때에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았다. 이방신에게 절 한번 해, 빼줄게. 그냥 죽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안 믿는다 그래. 예수님 하나님 아들이라고 그러지 말어. 말 한번 해봐, 살려줄게. 그래도 죽는다 그 말이에요. 북한에서 중동에서 어려움을 당하는데 인간적으로 볼 때는 실패같이 보여도 그게 성공이고 그게 승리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조롱을 당하고 채찍질을 당하고 결박을 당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삼십칠 절 시작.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돌로 치는 것은 돌로 맞아서 현장에서 죽는 거예요. 돌이 날라와서 때려서 사람을 죽이고 그 돌이 그냥 무덤이 되는 거예요. 톱으로 켜는 것은 사람을 반 잘라 죽이는 거예요. 이사야가 이렇게 죽었지요. 시험당하고 칼로 죽임당하고. 양과 염소 가죽을 입는 거는요, 이거 잘못 생각하면 양가죽이네, 패션에 앞장서가네, 염소 가죽 괜찮겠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천 년 전에는 양과 염소를 가공할 만한 실력들이 없었어요. 그냥 양 껍질을 그냥 입는 거예요. 그냥 입으면 이게 얼마나 거친지 살 다 까지는 거예요. 살 까지고 너무 덥고 벌레 생기고 더럽고 힘든 거예요. 양 껍질과 염소 껍질은 쓰레기예요. 남들이 버린 가죽, 그걸 갖다 그냥 입고 다니는 거예요. 유리하고 방황한다 그 말이죠. 궁핍하고 가난하고 환난당하고 학대를 당하고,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 그들은 광야에서, 산에서, 동굴에서, 토굴에서. 동굴은 자연적으로 있는 거고 토굴은 내가 판 거예요. 왜 숨었냐? 자꾸 때리니까, 옥에 가두니까, 죽이니까. 오늘날도 중국에서 예수님 믿으면 절대 간부가 안 됩니다. 높은 자리로 올라가지 못합니다. 어려움 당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제가 선교 다닐 때는 어 제가 지금은 블랙리스트에 있어서 돌아가 들어가지 못하지만 어 선교 다닐 때는 어 그때는 예수 믿는 사람 애들은 호적에도 안 올려주고 학교도 막 안 보내주고 어떤 성에서는 그렇게 했었어요. 어려움을 주는 거예요. 어려움을.
근데 하나님은 이것들도 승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을 믿으면 대다수는 잘 돼요. 육신이 잘 돼. 환경이 잘 되고 복을 받아. 하나님 믿는 나라가 잘 되고 민족이 잘 되고 개인이 잘 되고 가정이 잘 되고, 아, 그렇다 그 말이야. 그렇지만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개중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북한에서 하나님 믿으면 죽어요. 수용소로 가서 고생 칙사하게 하는 거예요. 사람답게 못 사는 거예요. 중국에서, 중동에서, 인도에서, 지금도 아프리카에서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 얼마든지 있고 미국에서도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다 잘 되면 하나님 안 믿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믿는 대로 다 잘 된다고 하면 뭐 다 믿죠. 그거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형통을 믿은 거지요. 성공을 믿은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 가운데는 잘 되는 사람도 많지만 어려움 당하는 분들도 많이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 거예요. 각자의 사명이 다른 거예요. 역할이 다른 거예요. 이걸 전부 다 하나님은 승리라고 말씀하세요. 다 하늘에 올라가면 상급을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주님의영광교회 예배 장소와 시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일 예배와 금요 예배는 글로리 비전 센터에서, 수요일에는 호프 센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으며 장소는 천팔백일 South Grand Avenue, 워싱턴과 그랜드가 만나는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는 일 부 여덟 시에 전통 예배로 드려지고 있으며 이 부 예배는 열 시 삼십 분에 영광 예배로, 이십 대와 삼십 대 청년들의 젊음 예배가 오후 한 시에 삼 부 예배로 드리게 되며 한편 영어권 이엠 예배는 오후 한 시에 호프센터 이 층 하이웨이에서 예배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이며 새벽 예배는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오전 여섯 시에 예배가 있습니다. 주님의영광교회 전화번호는 이일삼 칠사구 사천오백 번입니다. 그리고 저희 웹사이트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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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지씨제이씨 닷 오알지로 들어가셔서 교회에 대한 자세한 소식과 주일 설교 및 라이브 예배 실황을 보실 수 있으며 온라인 헌금을 하시기 원하시는 분은 교회 웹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님의영광교회 설교 말씀에 참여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